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 플러그 파워 뉴스를 잠깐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난밤에 플러그 파워의 주가가 삼십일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주가가 올라갔던 이유가 있는데 여기 지금 공-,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어, 얘네들이 이십삼 일 날 비즈니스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여기서 뭔가 좋은 얘기를 해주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 자, 씨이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에너지부로부터 일 점 육 billion의 그 대출을 받을 수도 있다. 아니, 확정은 아닙니다. 확정 아니고 finalize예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받을까 말까 하는 최종 단계까지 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주가가 이제 올라간 거죠. 어, 얘네들이 제가 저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현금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보면, 자, 이거 annual입니다. Annual 지금 revenue를 보면 어, 많이 올라왔죠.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봤을 때 뭐 육십이 million 달러의 매출이 벌써 팔백팔십일 million 달러까지 올라왔다. 이거 지금 일 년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분기별로는 사실 이번에 많이 좋지는 않았죠. 이백오십구 million 달러에서 백구십삼 million 달러로 저번 분기에 살짝 감소를 했지만 이거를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위에서 보셨다시피 굉장히 주-, 매-, 그 매출이 올라가고 있더라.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매출이 올라가면 좋지만 현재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쓰고 있더라 라고 라는 거죠. 그래서 뭐 한때는 지금 돈이 한 뭐 사 billion 달러가 있었는데 지금은 오백육십칠 million의 현금과 현금성 자산, 그다음에 단기 투자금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문제는 뭐다? 자, 얘네들이 한 분기마다 지금 순손실이 얼마냐? 자, 이백팔십삼 million 달러, 이백삼십육 million 달러. 그래서 손실이 굉장히 큽니다. 이 손실을 이백팔십삼 점 오 million이라고 했을, 어, 가정을 했을 때 지금 가지고 있는 오백육십칠 million 달러로는 얼마 버틸 수가 없습니다. 고작해야 한 두 분기 정도 버틸 수 있는 현금밖에 없더라. 근데 이 상황에서 지금 에너지부로부터의 지금, 어, 대출이 승인이 될 거다라는 씨이오가, 씨이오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주가가 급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어제 발표한 건데 이 씨이오도 어, 이 에너지부로부터 그런 소식을 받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어제 우리가 알아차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에너지부로부터 이제 메시지를 받았는데 일 점 육 billion의 대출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이제 소식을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신용심사위원회, 그러니까 Credit Review Board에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너네들한테 지금 일 점 육 billion 달러를 주는 거를 우리가 final consideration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최종 고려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만약에 플러그 파워가 이 일 점 육 billion 달러를 받는 게 이제 확정이 되잖아요. 확정이 되면 이게 돈이 한 번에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한 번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자, 여기 보면 conditional commitment예요. 그러니까 어떤 조건을 만족할 때마다 일 점 육 billion에서 아마 이게 분할로 돈이 아마 플러그 파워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일 점 육 billion을 받게 된다. 그럼 이 돈을 어디다 쓸 거냐라고 했을 때 지금 여섯 개의 그 수소 생산 시설에 우리가 이거 짓는데, 어, 생산 시설에 대한 비용이 많이 들죠. 거기다가 우리가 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여섯 개의 그 생산 시설을 만들게 되면 하루에 우리가 이백 톤까지 지금, 어, 수소를 생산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텍사스와 뉴욕 쪽에 아무래도 이 돈이 이제 들어가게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어, 지난 분기에 얘네들이 어떻게 이제 얘기를 해줬냐면 지금 조지아 공장은 지금 이미 완공이 됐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일단 에너지부로부터 돈 받는 거, 그 다음에 조지아 공장이 이제 풀 가동된 거, 요거 지금 두 가지 좋은 소식이 들려와서 주가가 삼십 퍼센트 정도가 뛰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 뭐 조지아는 이미 이제 시운전이 다 맞춰, 시운전을 다 마쳤다라고 지난 분기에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이제 생산을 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지금 커미션을 앞두고 있는 요 지금 루이지애나, 뉴욕, 텍사스 요쪽에다가 아마 그 플러그 파워가 자금을, 어, 지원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조지아는 끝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제 루-, 올린과 조인트 벤처를 한 루이지애나 지역에서는 삼 분기에 뭐라고 했냐면 커미션 플랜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운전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아마 이제 사 분기에 커미션 했다고 나왔죠. 그 다음에 텍사스와 지금 뉴욕에 아마 지금 이제 얘네들 아직 완공을 하지 못했죠. 왜냐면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 분기에 이제 고작 시작, 그 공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완공이 멀었고 여기에 들어갈 돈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텍사스와 이 뉴욕 쪽에 있는, 어, 여기에 돈을, 돈을, 어, 아마 얘네들이 쓰게 될 거다. 이렇게 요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그 플러그 파워가 왜 삼십 퍼센트가 올랐냐? 현금이 부족한데 현금이 이제 에너지부로부터, 어, 지금 들어올 것 같다라는 거, 그게, 그게 가장 큰 원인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조지아 공장이 풀 가동도 끝났고, 아, 커미션, 그러니까 그 시운전도 끝났고, 제대로, 제대로 수소를 생산하기 시작했다라는 뉴스가, 아, 들려오면서 이렇게 주가가 큰 폭으로 뛰었다. 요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 요 플러그 파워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